시작할게요. 네, 안녕하세요. 저는 공무원 박문각에서 세법 강의를 맡고 있는 신은미 세무사라고 합니다. 저희 오늘은 이제 이천이십삼 년도에 국가직 시험을 대비하기 위해서 어떻게 공무원 세법을 준비하면 될지 거기에 대한 소개 영상과 더불어서요, 커리큘럼에 대한 소개를 좀 해볼 거니까 여러분들 이거 한번 들어보시면서 이제 앞으로 어떻게 이십삼 년 시험을 대비할 건지 같이 계획을 세워보시면 좋겠습니다. 일단 저는요, 어, 회계학이라는 과목도 강의를 하고 있어요. 여러분들 커리큘럼 영상을 보시면 제가 두 번 나올 거예요. 그렇죠? 그래서 공무원 회계학이랑 공무원 세법인데요. 원래 제가 뭐 주로 담당했던 과목은 회계학이다 보니까 여러분들이 회계학 강의는 그래도 좀 많이 들어보신 경우들이 있으실 건데 세법은 제가 올해 처음으로 이제 맡게 됐어요. 그래서 세법 강의를 좀 하게 된 이유부터 좀 말씀을 드릴게요. 여러분들 뒤에 가보시면 세법에 보시면 법인세법이라고 하는 주요 주제가 하나 있어요. 거기서도 문제가 네다섯 문제 이상 정도가 출제가 되는데 법인세법의 이제 기본은 회계학이에요. 그러다 보니까 회계학과 세법을 좀 따로 공부하시려다 보니 어려움을 겪으시는 분들이 생각보다 좀 많았던 것 같아요. 그래서 어, 회계학에 대한 어, 내용을 가지고 세법에는 어떻게 좀 적용하고 있는지 비교를 통해서 두 과목을 동시에 공부하는 효과도 좀 드릴 수 있지 않을까라고 생각해서 세법 강의를 진행하게 됐으니까 여러분들이 앞으로 궁금한 거 있으시면 회계나 세법 가리지 않고 질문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뭐 제 소개는 뭐 이제 뭐 보시면 제가 이제 세무사 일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현직 세무사 일을 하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궁금하신 거 있죠. 뭐 현직에서 요즘 이슈되는 사건들 그런 것들도 이제 좀 전달해 드릴 수 있을 것 같고, 뭐 현장이 중요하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법조문은 요런데 현장에서는 요렇게 해석하더라라는 것까지 조금 설명드릴 수 있으니까 여러분들 뭐 한번 참고를 좀 해보시면 될 것 같고요. 저의 뭐 올해 공무원 세법의 목표는 뭐냐면 세법이 워낙 방대한 건 아실 거예요. 그러니까 회계학은 이래요. 회계학은 이렇게 틀이 좀 있어요. 공부하다 보면은 어느 정도 체계화가 갖춰지는 학문인데요. 세법은 법이에요. 그래서 법이 다 조금 조금 조금씩이에요. 그래서 큰 대접에 있는 그런 세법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거를 다 소화하려고 하면은 흘리는 부분이 생기겠죠. 뭐 회계는 처음부터 끝까지 따라갈 수 있는 틀이 있는 반면에 세법은 그런 개념이라서 이 넓은 대접에서 여러분들이 가져갈 거를 잘 추리셔야 돼요. 그러기 위해선 이제 어, 공부를 좀 미리 하고 그 다음에 이제 앞으로 이제 세법에서 어떻게 흘러갈 건지를 알고 있는 사람들한테 내용을 들으셔야 돼요. 그래서 절대 혼자 공부하실 수 있는 과목 자체가 아닙니다. 그래서 어, 방대한 세법을 어떻게 하면 효과적이고 효율적으로 공부할 수 있을까, 그런 거에 대해서 초점을 좀 둘 거고요. 그 다음에 이제 기출문제도 있을 거예요. 그죠? 뭐 공무원 시험에서만 나오는 좀 유달리 어, 자주 질의하는 파트들이 있어요. 그래서 뭐 내용은 많지만 어쩌다 한번 나오는 주제까지 모두 다룰 수는 없습니다. 그거는 모두 다 마찬가지예요. 세법을 막 처음부터 끝까지 모두 다 독파하겠다라고 하는 친구들이 오히려 막상 시험장 가시면 그런 주제는 틀려요. 그래서 잘 나오는 주제를 보다 확실하게 공부하는 거, 그게 공무원 시험에선 가장 최적이니까 그런 주제를 좀 많이 연결시켜 드리겠다. 이제 그렇게 목표를 좀 삼고자 합니다. 그러면 간단하게 이제 저희 출제 현황들 좀 보여드릴게요. 제목이 세법이죠.
음, 여러분들이 아마 세법에 대해서 전혀 모르시는 분들도 있을 건데 세목이 여러 가지로 갈라져 있습니다. 그래서 가장 대표적인 세목이라고 불러요. 법소부라고 통상 얘기하는데 법인세법이랑 소득세법이랑 부가가치세법, 그리고 뭐 상증세법이라고도 있는데 상증세법은 뭐 어쩌다가 한 번 나오기 정도, 한 두세 번 연도에 이제 한 번 정도 출제가 되기 때문에 빈도수는 조금 떨어지긴 합니다. 하지만 여기 있는 세 개의 주요 세목들도 있고요. 그리고 공무원세법이 가지는 특징이 뭐냐면 앞쪽에 국세기본법이랑 국세징수법이라고 해서 여러분들은 이제 세무직이 합격이 되면 현직에 나가셔야 되잖아요. 거기 가서 이제 하셔야 될 가장 주된 업무가 아무래도 이제 조세행정이다 보니까 국세기본법, 국세징수법이라는 파트를 좀 심도 있게 물어보는 편입니다. 그래서 가장 먼저 잡으셔야 되는 건 국세기본법, 국세징수법이에요. 다행히도 어, 요 있는 기본 국세기본법, 국세징수법은 그렇게 어렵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뭐 세법의 세부적인 조목보다는 이것이 어떻게 이제 연결되는지만 아시면 충분히 맞출 수 있어요. 그래서 구급시험 문제는 스무 문제가 출제가 되는데 여기 있는 앞쪽에 있는 기본법이랑 징수법이 한 일곱, 여덟 문제를 담당하죠. 그 다음에 이제 부가가치세법, 소득세법, 법인세법이 대략 다섯 문제 정도를 차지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해가지고 스무 문제가 구성되는 과목이다 보니까 어, 이름은 세법이라는 타이틀 하나밖에 없는데 공부할 과목들이 너무 많아요. 그래서 어, 휘발성이 좀 많고요. 앞에 배웠던 것이 뒤에 가시면 이게 무슨 내용인가. 그리고 또 부가세법은 부가세법의 논리가 있고요. 소득세법, 법인세법은 또 각각의 세목별도 좀 특징이 달라요. 그래서 그런 것들을 좀 안 까먹게 자주 반복 해독하시는 게 가장 중요한 과목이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마찬가지로 국가직 칠 급 같은 경우도요. 스물다섯 문제가 출제가 돼요. 근데 여기 보시면 아까 주요 과목이라고 했죠. 주요 세목이라고 해서 부가가치세, 소득세, 법인세라고 해가지고 대략 다섯 문제씩을 냅니다. 그 외에 이제 국세기본법, 국세징수법을 조금 더 물어보는 정도예요. 그래서 스물다섯 문제를 내긴 하지만 기본적인 비중은 비슷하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국세기본법, 국세징수법 잘 들어보시고 각각의 세목에서도 자주 나오는 중요 주제들이 있으니까 너무 크게 걱정하진 않으셔도 돼요. 그래서 이 세법을 너무 뭐 깊게 공부하는 그런 과목들은 아니다 보니까 여러분들이 요거 들어보시고 이제 현, 실제 현장에 가셔서 당황하지 않을 정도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거기서 이제 누가 세무직을 이제 합격해가지고 현장에 나와 있는데 뭐 자세한 세법 상담은 안 하겠죠. 하지만 거기는 이제 뭐 주민들이 오셔가지고 여러분들에게 질의했을 때 당황하면 안 되잖아요. 그래서 그 정도를 이제 우리가 원하는 것 같아요. 그래서 너무 깊은 주제까지 다 하겠다라는 욕심보다는 자주 나오는 주제들을 잘 숙지하셔서 저랑 끝까지 어, 안 까먹는 거, 그거를 이제 주요 목표로 삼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좀 처음에 좀 많은 얘기를 드려서 좀 겁이 나실 수도 있겠지만 충분히 이제 요거를 시험장까지 가지고 갈 수 있도록 커리큘럼을 구성했으니까요. 제가 이제 어떻게 진행을 할 건지 말씀을 좀 드려볼게요. 일단 그 전에 몇 가지 당부사항이라는 게 있는데요. 세법은 법이에요. 그래서 법 조문이라는 게 있습니다. 여러분들 클릭만 해보시면 요즘은 워낙 좋아가지고요. 뭐 어플 같은 걸로 다운받으시면 돼요. 국세기본 법령 정보라는 칸에서 뭐 소득세법이라고 쳐보시면 일 조부터 해서 쭉 조문이 나와 있어요.
제가 설명은 편하게 드릴 수 있지만 결국 시험은 그 법조문을 냅니다. 그래서 법조문을 많이 읽어봐야 돼요. 뭐 이제 외계어는 아니고 그냥 한국말이지만 조금 어색한 표현들이 있어요. 어떤 것들이 있냐면 법조문의 끝문을 보시면 예를 들어 이렇게 돼요. 해야 한다. 그 다음에 할 수 있다. 이건 엄청난 차이점이 있어요. 뭐 그게 뭐 그렇게 큰 주제가 되겠습니까? 라고 하지만 해야 한다라는 건 머스트잖아요. 그렇죠? 당부고. 그래서 그런 건 위반했을 때 가산세라는 규정이 있지만 할 수 있다라는 거는 자발적 선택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그런 법조문의 디테일한 부분들을 놓치지 않고 읽으셔야 됩니다. 이런 거는 여러분들이 이제 그 오고 가면서 이동하면서 저 같은 경우는 그런 국세기본 법령 정보 같은 거 봐요. 어, 그렇죠? 좀 이상한 사람이라고 생각할 수 있겠지만 궁금할 때마다 한 번씩 읽어보면 충분히 여러분들이 이제 암기하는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그래서 법조문을 잘 읽어야 되고요. 두 번째, 조급하게 생각하지 말자라는 게 뭐냐면 저도 세법 공부를 하고 지금도 열심히 하고 있지만 어, 모르는 부분들이 계속 생겨요. 그래서 아, 나 모르면 이제 시험장 오면 어떡하지? 라고 생각하실 수 있는데 어, 회계학도 그렇고 세법도 마찬가지예요. 이런 전문 과목들 같은 경우는 어, 일정 단계가 넘어서야지 그때부터가 본인 실력이에요. 그 전까지는 그냥 계속 붙는 거라고 생각하셔야 됩니다. 괜히 뭐 이제 국어, 영어, 한국사처럼 공부 조금 들어보고 수업 들어보고 바로 문제를 풀려는 분들이 있는데 절대로 문제를 풀 수 있는 실력까지가 안 돼요. 그래서 삼, 사 개월 이상은 그냥 계속 붙는다라고 생각하셔야 되지 빨리 뭔가를 얻어가야 되겠다 이런 생각 때문에 이제 이런 주요 과목들을 이제 실수하게 되고 오래 시간이 걸리는 겁니다. 그래서 그 삼, 사 개월 동안의 힘듦을 잘 겪어내셔야 되는 건데 그래서 조급하게 생각하지 말자. 다 어느 순간 되면 점수가 나옵니다. 그 다음에 세 번째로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이제 기출문제죠. 음, 기출문제에서 자주 나오는 부분들이 있으니까 그런 것들은 좀 더 세밀하게 공부하시면 돼요. 그래서 기출문제를 완벽 숙지하시고 그리고 순서대로 공부할 필요 없다. 이걸 꼭 말씀드리고 싶은 게 부가가치세법을 더 쉽게 생각하는 부분도 있고 소득세법, 법인세법이 더 쉽다라고 하는 분들이 다 달라요. 제가 세법 강의를 뭐 다른 곳에서도 해보긴 하는데 오히려 부가가치세법이 정말 어렵다라고 하는 분들도 있고 반대로 법인세법이 훨씬 쉽다라고 하는 분들이 있어요. 그래서 본인들마다 이제 받아들이는 세목에 대한 이해도가 좀 차이가 나기 때문에 꼭 순서대로 할 필요 없습니다. 부가가치 듣다가 이해 안 되면 소득세 갔다 오셔도 돼요. 거기 가보시면 재밌는 얘기 많이 하거든요. 그래서 듣다가 에이 다시 부가세 좀 봐볼까? 이렇게 해도 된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순서대로 공부할 필요 없습니다. 저희 한국사처럼 연대기로 가는 과목이 아니다 보니까 어, 이해되는 거, 음, 이해되는 거 먼저 하셔서 요 그 재미를 놓치지 않으셔야 돼요. 어, 잠깐 이제 아 재미없다라고 하시면 다시 돌아오긴 쉽지 않은 과목이다 보니까 본인이 재미있는 주제를 들어보셔도 좋아요. 특히 뭐 양도세나 이런 데 가보시면 아 이런 부분들이 요즘엔 이슈구나라는 걸 들어보시면 되게 똑똑해지는 <laughs> 기분도 들고 그래서 어, 세법은 공부해보시면 그게 바로 현장에서 어떻게 나오는지가 보이실 거니까 그런 거에 대해서 계속 관심을 이어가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음, 자, 그러면 이제 커리큘럼을 소개해 드릴 건데요. 어, 원래 저희는 칠월부터 기본 과정이 개강되긴 하는데 올해는 제가 처음으로 강의를 개설한 거여서 팔월 달에 이제 한 달간 기초 입문을 먼저 진행을 하려고 합니다. 기초 입문은 이제 아까 얘기드린 법조문을 읽기 위해서 기본적인 용어 정리와 더불어 국세기본법, 국세징수법 이런 거를 먼저 기초 입문 과정에서 설명을 드리려고 해요. 한 달 정도 진행을 하면 딱 국세징수법까지는 끝내드릴 수 있을 것 같아서 기초 입문에선 거기까지를 해볼 거고요. 그 다음에 이제 구월, 시월의 기본 이론에서는 이제 주요 삼 세법이라고 하는 부가가치세법, 소득세법, 법인세법 얘기를 좀 해볼 겁니다. 왜 구월부터 시작을 하냐면 여러분들 아까 전에 회계학을 먼저 들어야 이제 법인세법이라는 걸 이해하실 수가 있어요. 어, 국가는 이제 기업이 만든 장부를 기반으로 세무 조정을 합니다. 그래서 기업이 만든 이 장부를 이해하지 못하면 법인세법은 절대 이해를 할 수가 없어요. 그래서 이미 한 팔월 정도까지 해서 어, 재무회계 정도는 완강을 좀 해주셔야 돼요. 동시에 시작하면 이건 안 되는 것 같아요. 그래서 대부분의 세무사, 회계사 같은 자격증도 일단 회계를 먼저 다 듣습니다. 회계를 먼저 다 전면에 배치를 해서 회계학을 일단 일 회독 이상은 좀 하고 오기를 원해요. 그래야만 여기 뒤에 연결이 가능하거든요. 특히 소득세법에서도 사업소득이나 이런 거는 장부를 기반으로 합니다. 그래서 장부가 뭔지를 모르는데 제가 소득세법을 얘기할 수는 없다 보니까 일단 팔월까지는 회계학을 일 회독 완강 정도 하는 거를 목표로 하시고 그 뒤에 이제 구월, 시월에 주요 세법을 공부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세 그 법률에 대한 얘기를 하고 그 다음에 심화이론에서는 처음부터 끝까지 다 한번 또 일 회독을 또 해드릴 겁니다. 그래서 요 정도 해보면 일단 기본적으로는 두 번에서 세 번 정도는 들어보실 수 있으실 것 같아요. 물론 중간중간에 이해 안 되면 여러분들 뭐 인터넷 같은 걸 통해서 계속 복습 강의를 좀 들어보시면 되니까 그렇게 해서 적어도 한 이, 삼 회독, 많게는 사, 오 회독 정도의 회독수가 좀 쌓여 있어야 돼요. 그 뒤에는 이제 기출문제를 보겠죠. 기출문제를 공부하실 때도 당연히 이론에 대한 일반적인 이해를 먼저 어, 말씀드리고 그 다음에 이제 문제를 풀 겁니다. 그래서 동떨어진 건 아니기 때문에 여기서 이제 마지막으로 이제 점수를 만들어가는 과정이라고 보시면 돼요. 그 뒤에 이제 동형 모의고사를 통해서 이제 시간 내에 스무 문제 또는 스물다섯 문제를 잘 풀 수 있는지 연습을 좀 해주시면은 여러분들 시험장 가셔서 어, 걱정한 거에 비해서는 점수가 그렇게 낮게 나오지는 않을 거다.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뭐 물론 잘하시는 분들은 고득점도 가능하시니까 이렇게 전체적인 커리큘럼을 잘 따라오셨으면 좋겠어요. 어, 이 어, 세법 같은 경우도 마찬가지지만 어, 리셋이에요. 음, 요게 쌓여 있는 게 아니고 이거를 다 완강을 하지 않으면 그냥 다시 출발을 하는 거랑 동일합니다. 그래서 아무래도 이제 처음 세법이나 이런 과목들을 공부하다 보면은 어, 하다가 중간에 이제 하기 싫다라는 마음이 들 수도 있어요. 여기는 내 직렬이 아니구나. 예, 근데 어, 그런 생각을 조금만 이제 멈춰주시고 앞에서 얘기 드린 것처럼 끝까지만 완강을 좀 해주시면 그때부터는 여러분들 생각보다 예, 그렇게 점수가 많이 안 나오는 과목들은 아니니까 끝까지 좀 완강하시는 거 한 번만 더 강조할게요. 음, 그러면 조금 더 구체적으로 말씀드리면 아까 이제 팔월에 제가 진행할 기초 입문 과정에 대해서는 그 처음으로 세법 공부하시는 분들, 그리고 법조문을 어떻게 읽는지 이제 궁금하신 분들, 그리고 기초 개념 공부하고 싶으신 분들이 이제 입문 과정을 들으시면 됩니다. 그냥 세법에 대해서 초짜다 또는 한번 들어봤지만 잘 모르겠다라고 하는 분들이 대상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어, 강의 차수는 삼십이 강이라고 해서 원래 두 달 과정인데 저희는 이제 일단 한 달만 먼저 입문 과정을 진행할 거고요.
교재는 곧 출간이 될 예정입니다. 그래서 필요시에는 뭐 프린트물도 제공을 할 거니까 요거 뭐 이제 오시면 이제 어떤 교재를 선택하면 됩니다라고 말씀을 좀 드릴 거예요. 그 다음에 이제 기본 이론에서는 또 이론 강의도 듣고요. 교재 옆에 보시면 문제풀이 할 수 있도록 기출문제도 넣어놨어요. 그래서 그런 것들을 같이 읽어보면서 아, 요게 요렇게 시험 문제 나오는구나. 그래서 기본 이론에서는 제가 주요 세목 말씀드린다고 했죠. 그리고 예습보다는 복습이다. 엄청 강조하고 싶은 거예요. 예습을 해도 기억이 안 남아요. 그래서 오히려 들어보고 확실하게 이게 중요하다고 강조했던 거니까 복습을 좀 초점을 두시고 이런 거 자주 읽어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단순히 이론만 들으면 지칠 수 있으니까요. 기출문제까지 같이 그때는 좀 풀어보면서 문제에 대한 경험치를 좀 쌓고 그 다음에 이제 심화이론을 통해서 전체적인 범위를 다 한 번 더 보신다라고 보면 됩니다. 어, 심화이론은 어떤 분들이 들으시면 좋냐면요. 아까 이제 순서대로 들으시는 분들도 있지만 이미 한번 세법 공부를 해보신 분들도 있을 거예요. 그러면 아, 저는 기초입문 이런 거는 이미 다 이제 완강을 한 것 같고 이미 다 알고 있고 그렇다고 기본을 듣자니 제가 조금 알고 있는 게 많아서 지루할 수 있다. 그러면 심화이론을 가지고 처음부터 끝까지 다 한 번에 볼 수 있는 거니까 뭐 차수대로 두 달 정도를 제가 전체적인 범위를 다 보는 걸로 이제 강의를 진행할 예정이니까요. 이미 기본 이론 강의를 들어보셨거나 한 번의 경험이 있으시거나 아니면 또 다른 자격증을 가지고 세법에 대해서 경험치가 쌓여 있으신 분, 그런 분들은 그냥 짧은 시간 내에 한 두 달 정도 해서 한 번 정도 전부 다 환기하는 절차, 그런 거를 심화이론은 가지고 공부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교재는 아까 말씀드린 그 교재를 동일하게 쓸 거니까요. 뭐 할 때마다 교재를 구매하고 그러진 않아요. 그래서 한번 구매한 교재를 어떻게든 이제 뽕을 뽑는다라고 생각하시고 심화이론까지 같은 교재를 갖고 계속 진행을 할 겁니다. 그 뒤에 이제 저희 기출문제 풀어보셔야죠. 기출이 답이다 뭐 이렇게 얘기도 하잖아요. 그래서 기출문제를 가지고 전범위 보신 다음에 제가 뭐 기출문제집도 아직 출간되진 않았지만 십일월경에 나올 예정이에요. 그래서 간단한 이론 내용 요약, 그 다음에 이제 문제풀이, 그리고 필요하다면 이제 핵심 기출 정도가 되면 제가 유인물 같은 걸 좀 나눠드릴 거예요. 여러분들이 뭐 문제 푸는 거 또 많이 풀어보고 싶으신 그런 분들도 많잖아요. 그죠? 그래서 소화할 수 있는 범위 내에서 일단 우리 교재에 있는 문제를 다 풀고 좀 부족하다고 싶으면 뭐 이, 삼 주에 한 번씩 제가 기출문제를 새로 편집을 해서 전달을 좀 해드려가지고 어, 부족한 칸을 좀 메꿔보거나 아니면 또 새로운 유형의 문제를 다뤄볼 수 있게 노력을 좀 할 겁니다. 그래서 많은 문제수를 풀어볼 수 있게 할 거니까 음, 여러분들은 그런 부분에 있어서는 걱정하지 마시고 어떻게 하면 내가 여기까지 잘 끝까지 가져올 수 있겠는가 그런 거를 어, 관심을 좀 어, 집중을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이렇게 해서 이제 기출문제 다 되시면 여러분들이 이제 마지막에 국가직 동형 모의고사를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국가직 동형 모의고사는요, 한 이, 삼 주에 걸쳐 진행을 하려고 해요. 한 여덟 번 정도, 많으면 열 번 정도 계획은 하고 있는데 너무 많은 문제를 풀어보는 것도 또 힘들어요. 소화를 다 못하고 시험장에 갈 수 있기 때문에 어, 문제를 풀고 끝나면 안 되거든요. 그 문제를 최종적으로 내 것 하는 게 이제 모의고사를 보는 이유기 때문에 에, 괜히 또 여러 군데 다니시면서 모의고사만 보시고 그냥 매번 채점만 하시고 어, 끝나요. 그러면 아무 도움이 안 되죠. 저 같은 경우도 세무사 시험 공부할 때 모의고사는 그렇게 많이 응시는 안 했었어요. 어, 잘못 알고 계시는 게 모의고사는 자주 봐야죠 라고 생각하시면 안 돼요. 내가 아직 정확하게 이론 숙지가 안 된 상태에서 모의고사만 많이 보시면요, 그건 오히려 저는 독이라고 생각은 해요. 어, 제가 이 정도까지 된 거를 어, 공부를 다지고 이제 그걸 시험 보고 마지막에 점검하는 거기 때문에 제 생각에는 모의고사는 많으면 한 뭐 네다섯 번, 뭐 일곱 여덟 번 이 정도도 뭐 가능하겠지만 어, 그렇게 많은 모의고사 회추가 필요하진 않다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핵심적으로 나올 만한 거를 마지막에 추려 드릴, 드릴 거니까 적어도 여기 있는 모의고사는 다 완강을 하고 이해를 하고 시험장에 가시면 좋을 것 같아요. 뭐 좀 빠르게 설명드리긴 했지만 여러분들이 이제 어떻게 강의를 진행할 건지를 어, 들어보시니까 이제 뭐 이해를 좀 하셨을 거라고 제가 생각은 하고요. 우선 팔월 달에 시작되는 강의부터 저희가 이제 어, 수업을 나가볼 거니까 여러분들이 그 피드백을 잘 해주셔야 돼요. 그래서 제가 마지막에 조금 잔소리라고 해서 세 가지 적기는 했는데 요거 하면서 좀 마무리 해볼게요. 일단 세법은 법조문과 판례다. 법조문을 읽는 연습을 끝까지 하셔야 된다. 그리고 뭐 요즘에는 워낙 환경이 좋다 보니까 여러분들이 원하시면 법조문을 매일매일 읽어볼 수 있다. 그래서 그런 관심이 시험으로 이어지는 거다. 그리고 이해와 암기를 병행해야 된다는 게 뭐냐. 이해는 시켜드릴 수 있어요. 근데 그 법조문과 암기가 연결이 안 되면 시험장에서는 이해만 된 거예요. 답을 못 골라요. 그래서 이해와 암기를 서로 병행할 수 있으셔야 되고, 마지막으로 이제 매일 복습이죠. 할 게 너무 많으실 거예요. 뭐 국어도 단어 외우셔야지, 영어도 마찬가지일 거고, 뭐 제가 맡고 있는 회계학도 그렇고 맨날 복습하라고 할 거예요. 그래서 복습을 이만큼 하겠다고 하면 안 되죠. 그래서 하루에 삼십 분, 많으면 한 시간 정도를 과목별로 배열하시면 충분히 복습 가능한 시간이 있을 거예요. 그래서 요 매일매일의 복습이 쌓여서 마지막에 이제 점수로 이어지는 거니까 여러분들 너무 <laughs> 걱정하지는 마시되 대신 꼭 매일 복습하겠다라는 거를 지켜주시면 돼요. 삼시세끼 먹는 거랑 똑같은 거니까 지금 시작을 하겠다라고 마음 먹으신 분들은요, 일단 빨리 시작하셔야 돼요. 음, 뭐 뭐 이제 시장에서는 이런, 이런저런 얘기가 많겠죠. 뭐 공무원 요즘에는 뭐 별로다라고 하실 수 있는데 막상 현장에 가보시면 좀 다릅니다. 특히 여러분들이 고르신 세무 직렬은 조금 전문 직렬이라고 부르죠. 그래서 굉장히 혜택이 많아요. 제가 세무사를 하더, 하고 있다 보니까 어, 나도 이제 주변에 이제 뭐 친한 동생이나 이제 어린 분들이 있으면 공무원 한번 해봐. 다른 거보다 세무 직렬을 했으면 좋겠어라고 많이 얘기를 드려요. 뭐 제가 강의하기 때문에 그런 건 아니고 거기서 가르쳐 주는 게 너무 많더라고요. 저는 기업 밖에서, 여기 세무서 밖에서 일을 하다 보니까 저는 환경적인 것들을 주변에서 아름아름 알아봐야 되는데 여러분들은 세무 직렬이 돼서 그 안에 들어가다 보면 정말 많은 것들을 가르쳐 주더라고요. 그게 저는 너무 탐이 나서 제가 다시 세무 <laughs> 공무원이 돼볼까 이런 정도로. 그래서 가보면 많은 것들을 가르쳐 주시고요. 그리고 이런 그 능력들이 쌓여서 나중에 뭐 세무사나 회계사 같은 전문 자격증에도 큰 도움이 되는 거니까 일단 마음을 먹으셨으면 끝까지 저랑 같이 해주시면 어, 여러분들이 고민하는 거, 고생하는 거에 충분한 보답을 할 수 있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일단 이 정도로 제가 커리큘럼에 대한 소개는 마무리하고요.
궁금하신 거 있으시면 언제든지 편하게 메일이나 저희 홈페이지 가지고 어, 질문 남겨주시면 바로 피드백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여기까지 진행하는 걸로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